최근 SNS 상에서 핫한 국내 여행지들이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한 여행사의 조사에 따르면 이번 설 연휴 국내 여행을 떠난 여행객들이 가장 많이 여행을 떠난 곳은 강원도로 나타났습니다. 기존 국내 최고 여행지 중 하나로 손꼽혔던 제주도를 누른 건데요. 다양한 국내 여행지가 인기를 끌고 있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외국인 친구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국내 여행지는 어딘가요? 다양한 시민들과 만나봤습니다.
저는 외국인 친구들에게 전주 한옥마을을 소개시켜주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전주 한옥마을에 가면 전통적인 의상인 한복도 경험할 수 있고 많은 한국 음식들이 있어서 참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외국인 친구들에게 경주를 소개해주고 싶습니다. 경주에는 우리나라의 유물들도 많이 있을 뿐더러 맛있는 음식도 많고 그리고 같이 가면 한국의 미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친구를 경주에 데리고 가고 싶습니다.
경주를 소개시켜주고 싶어요. 왜냐하면 제가 수학여행 때 갔을 때 어렸음에도 불구하고 경주를 갔다 온 것에 대해 되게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거든요. 경주에는 많은 유적들이 숨겨져 있고 또 저희의 역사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친구들도 거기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삼청동을 꼽습니다. 왜냐하면 뭔가 외국인들이 한국스러움에 대한 갈망이 있는 것 같은데 삼청동은 한국스러움도 있으면서 동시에 되게 세련된 가게들이나 뭔가 외국인들이 먹기 좀 편한 정도로 약간 그 정도의 한국 음식들도 되게 많이 팔거든요. 예를 들어서 한국 레스토랑들도 많고요. 그래서 저는 한국스러움과 동시에 세계스러움이 모두 있는 삼청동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저는 외국인에게 제주도를 소개하고 싶습니다. 제주도는 신이 내린 환경, 천혜의 환경으로 다양한 자연과 이런 동식물들을 볼 수 있는 곳이고요. 일반 다른 지역과는 달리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그 계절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장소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외국인 친구한테 그 홍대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홍대하면 일단 대한민국의 젊음의 중심, 그 젊음의 거리, 젊음의 맛집, 없는 게 없는 그 젊은이들은 꼭 가야 되는 곳이라고 생각하는데, 일단 뭐 제 친구면 어느 정도는 저랑 나이대가 비슷할 때고 저도 젊으니까 젊음의 거리, 홍대를 추천합니다.
이처럼 외국인에게 추천하고 싶은 국내 여행지에 대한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 들어봤는데요. 추천 대상이 외국인이다 보니 한국 고유 문화를 보여줄 수 있는 장소가 많았습니다. 대표적으로 한옥마을이 있는 전주나 서울의 북촌, 그리고 우리나라 역사의 산실이라 할 수 있는 경주가 꼽혔는데요. 또 반대로 지나간 역사보다는 현재 한류를 가장 잘 보여줄 수 있는 홍대를 추천한다는 재밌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그 밖에 제주도, 강릉, 속초 등의 의견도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CBC뉴스 강혜원이었습니다.